흔들어봐. 할머니가 한번 보자. 아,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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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흔들어봐요.
무슨 색이야?
음. 할머니는 파란색.
네. 파란색.
응.
파란색 하나 없는다.
아, 그러면 노란색.
파란색은
응, 노란색.
어, 보여줬다.
음, 잘 맞춰봐요.
까만색.
에이, 까만색을 맞춰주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할머니 타일.
이제 지안이 해보자. 자, 어이구.
이거 비타일이에요.
어, 이게 밑에 다 흘러버렸다. 이리 와보세요.
자, 어, 있다.
자, 해봐.
이게 이리 가야 되지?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하나, 하나 더 분리됐다.
분리됐다.
할머니 봐봐요.
응.
분리됐는데 안에 이게 되어 있었어요.
음, 음,
자, 무슨 색?
응, 나니.
음.
핑크색깔.
핑크 색깔?
핑크색이 없잖아.
안에 있는데?
핑크 색깔을 하겠다고?
음, 그래.
응. 핑크. 야, 음, 던져주세요.
네, 한번 힘을 만들어 볼 테는데 이게 잘 안 나와. 지안아 또 만들어 봐. 밑에 이 구멍에 이렇게 두면 안 된다 그랬지.
네.
이렇게 하면 되니?
네. 아니요.
어, 어떻게 해야 돼? 딸 만들어 봐.
잠깐만요. 이것 좀 고쳐야 돼요.
음. 아니, 그건 안 고쳐도 돼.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분홍색 만들 건데? 핑크색 한대 했잖아.
아니, 힘들어야지. 아니, 뒤집어서 힘들어야지.
어, 그게 봐, 이거 나오잖아.
뒤집어서 힘들어야죠.
그렇지. 뒤집었어.
자,
음, 이마 좀 힘들어요.
다시 할 거야? 이번에도 핑크 할 거야?
응.
응?
응. <laughs> 너무 웃기다. 어.
이번에도 핑크를 한다고?
아빠 이거 좀, 이거 여기 안에 더 부여졌다.
응, 보자.
원래 안에 있다.
들어가.
다 됐어?
아니, 이번에, 이번에 핑크 한다고?
빨리.
한번 보자.
아니, 너 힘들어야지.
오! 노란 거가 나왔어. 노란 거가. 이럴 수가.
응. 근데 살짝 알겠습니다.
할머니는 회색. 새끼 새끼 흔들어야지. 흔들어. 슈슈슈슈슈슈.
됐죠?
음, 음.
눈 감아요.
손 내밀어요.
음. 제발 제발 노란색 나와주세요. 제발 제발.
바로 보양색인데요?
왜 이리 안 될까? 우리 지환이는 왜 그래 잘 맞출까?
할머니 자요.
음. 노, 노란색과 노란과 회색.
아니, 어떤 색 남았더라 한번 봐야죠. 회색!
회색 할 거야?
응.
쇼쇼쇼쇼쇼쇼 쇼쇼.
나를 지진 다 보여.
어떻게 다 보여?
이렇게 하고 있는데 눈이 여기 옆으로 봐.
옆으로 보면 안 되지.
<laughs>
그러면 안 돼, 이 사람아.
아빠, 오늘 호텔에서
손 한번 내봐.
응. 손 한번 해봐.
뽑기 해가지고 안에, 안에, 음, 안에, 안에,
응. 응. 어, 뭐야 이거? 어.
그 안에 있대.
안, 안에 말도 다친 게 많이 있었잖아.
회색 한번
어, 저기
앞에.
보자.
있어. 아빠 찾아줄게.
손 한번 보자.
줘.
손.
응?
니 회색이라 했지? 눈 꼭 감아.
응.
노란색 제발 나와라. 어이, 어이구, 이구, 이구, 회색 나왔네.
<laughs>
<laughs>
아빠 나 이제 발도.
회색이 나왔다. 회색이, 회색이 들어갔어.
할머니 몰라했죠? 할머니 어떤 색?
할머니, 넣어봐요.
응.
보라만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보라.
손, 손 줘봐야지.
자니 손.
지안아, 보라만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손.
이리 와봐. 빨리 거머쥐야지. 손 이렇게 오막하게 해가.
손.
할머니 눈 감았다. 보라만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손을 이렇게 오막하게.
보양색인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는 거야?
<laughs>
이야, 신기한데. 그 다음에 할머니 거 해주세요.
자, 이제 할머니, 지안이가 할머니가 해줘야지.
노란색, 까만색, 회색 있거든.
네.
할머니는 회색을 만들어주세요.
이게 또 요, 노란색!
이런 엉터리가 어딨어. 너무했다.
<laughs> 이거 없다.
너무.
자, 땀.